코로나19 추가 확진자 발생과 관련해 이정윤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기자.
네.
인천에서는 한동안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는데 갑자기 어제 오늘 사이에 14명이 추가된 거죠?
네, 맞습니다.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인천에서 추가로 나온 확진자는 모두 14명입니다. 이 가운데 13명은 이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보험회사 콜센터 직원들로 확인이 됐는데요. 또 확진자의 접촉자 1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콜센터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처음 나온 건 지난 8일입니다. 이 노원구에 거주하는 50대 여성인데요. 이 여성은 해외여행을 다녀오거나 대구에 방문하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고 또 신천지 교인도 아닌 것으로 현재까지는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콜센터에서 확진자가 지금 대거 발생하고 있다는 건데요. 박원순 서울시장이 오늘 오후 이 콜센터에서 확인된 확진자 수가 무려 64명으로 확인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콜센터 직원들이 거주하는 서울과 인천, 경기도에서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해당 콜센터는 신도림동의 빌딩 이 7층부터 11층까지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확인된 확진자 수의 대다수가 11층 근무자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집단 감염으로는 가장 큰 것 같은데 이 콜센터 직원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네, 확인 결과 일단 확진자가 지금 무더기로 나온 11층에만 직원과 교육생 207명이 근무를 했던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이 7층에서 9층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직원도 무려 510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콜센터는 사무실 특성상 이 1m가 되지 않는 굉장히 좁은 거리에서 다닥다닥 붙어서 업무를 보기 때문에 이 감염 확산이 굉장히 빨랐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중앙대책본부가 정례 브리핑에서 이 콜센터 업무 특성상 직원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이 재택근무 같은 제도를 조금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달라, 이렇게 사업자들에게 당부를 했는데, 하지만 현장에서는 좀 얼마나 지켜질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네, 인천에서 추가로 확진자가 나온 지역 어디 어디인가요?
네, 추가로 나온 확진자 14명 가운데 미추홀구와 부평구가 각각 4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이 서구와 연수구가 각각 2명, 또 계양구와 남동구가 각각 1명씩입니다. 특히 이번에 계양구와 남동구에선 확진자가 처음 나왔는데요.
네.
인천 10개 군구 중에서 6개 구에서 확진자가 발생한 셈입니다. 이 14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오면서 현재까지 인천에선 누적 확진자가 23명으로 늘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부평구가 7명으로 가장 많고요. 미추홀구가 6명, 연수구 5명, 서구 3명입니다.
네, 인천시는 곧바로 역학조사에 들어갔죠?
네, 인천시는 지금 심층 역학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이 확진자 면접 조사를 통해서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있는데요. 오늘 오후 들어서 부평구와 서구, 남동구 등은 현재까지 파악된 이동 경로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 인천시는 카드 사용 내역과 CCTV를 추가로 확보를 해서 지금 2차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추가로 확인되는 동선에 대해서도 폐쇄 조치와 함께 방역 작업을 벌일 예정입니다.
네, 확진자가 갑자기 많이 늘어났는데 그만큼 접촉자도 많이 늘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현재 역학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접촉자 수는 계속 늘어날 겁니다. 일단 확인된 접촉자는 현재까지는 44명인데요. 이 가운데 33명이 일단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인천시는 2차 역학조사를 벌이고 추가로 확인되는 접촉자에 대해서는 이 검체 검사를 진행을 하고 그거에 대한 결과도 시민들에게 공개한다는 예정입니다.
네, 이정윤 기자 수고하셨습니다.